안녕하세요 여러분, 경근당근입니다. 여러분, 저는 나갈 준비를 마쳤는데요. 이 몰골로 어디 나가느냐. <laughs> 완전 백 퍼센트 완전 쌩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잡지 촬영을 하기로 했어요. 며칠째 계속 풀떼기만 먹었거든요. 최대한 더 말라 보였으면 좋겠어서 살도 많이 쪘고 촬영장에 아침 아홉 시에 도착을 해야 돼가지고 점심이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또 얼굴은 부으면 안 되잖아요. 이거 물에 탔거든요. 이거 하나 마시고 가려고요. 광고 아닙니다. 최근 한 이, 삼 일간은 그냥 진짜 거의 이것만 먹었거든요. 식사를 아예 안 했는데 살짝 어지러워요. 오늘 촬영 끝나자마자 다 부셔버릴 겁니다. 그때도 살이 많이 안 빠진 것 같아서 많이 슬프네요. 저는 뭔가 체질이 좀 바뀌었거든요. 근래 몇 년간. 살이 아예 안 찌는 체질로 바뀌었다가 최근 들어서 갑자기 진짜 한 이, 삼 일 아침에, 하루아침에 한 오, 육 킬로그램가 확 찐 거예요. 진짜 진짜로. 근데 그 살이 예전보다 다이어트를 더 혹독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예 안 빠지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안에서 아무것도 촬영을 할 수 없었어요. 섰네요.
여러분, 저는 촬영 끝나고 집에 왔거든요. 나추가 제 머리 위에서 그루밍을 하면서 침을 튀기고 <laughs> 있어요. 계속 먹고 싶은 걸 많이 참았어가지고 카페에서 빵 부시고 오자마자 또 과자를 부셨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녁에 마라탕 먹을 거예요. 그 피부도 난리가 났어. 선생님, 발가락 없어지겠어요. 마라탕 시켰답니다. 그동안 마라탕을 진짜 못 먹었거든요. 너무 먹고 싶었어. 제일 매운맛으로 시켰어요. 마라탕 진짜 거의 한 육 개월 만에 먹는 느낌인데 맛있겠다. 리틀 포레스트 보면서 분명 배가 안 고팠는데. 음! 왜 이렇게 맛있어? 진짜 맛있어. 크림새우도 시켰답니다. 아씨. 꽈배기, 꽈배기. 꽈배기. 맛있겠다.
어,
배고파. 이게 꽈배기가 엄청 유명하대요.
음,
와. 음, 진짜 맛있다. 엄청 부드러워. 아니, 차가운데도 이렇게 맛있지?
되게 부드럽다.
음.
음.
어, 근데 너무 맛있는데, 꽈배기? 음, 찹쌀떡. 내가 또 떡에 환장하잖아요? 배고팠다고, 너무 배고팠다고. 이번 브이로그 상당한 먹방 브이로그 될 것 같다. 음. 아는 맛이다. 정석적인 맛.
음, 맛있다.
응.
행복해. 빵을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다니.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찹쌀이 들어갔더니 맛있구만.
응.
너무 예쁘죠? 토끼가 있는데. 토끼. 토끼다. 헉, 저기 하얀 토끼도 있는데? 왜 이렇게 귀엽니? 추울 것 같아요. 음, 신기하다. 안녕, 양아. 아이, 예뻐. <laughs> 이런 곳이에요.
어,
밖에가 참 예쁜데 고양이도 있고. 고양이가 고기 얻어먹고 있더라고. <laughs> 근데 추워서 나가고 싶지 않아. 화장실도 가기가 싫어. 네. 새끼 고양이들도 다 있었어.
한번 스타트 해볼게요.
아.
강제 산 거잖아요. 그 주사 바늘을 많이 찔러놔서 그럴 거예요, 아마 또.
여러분, 저 퇴원했어요. 아니요, 근데
음. 난
토를 진짜 한 여덟 번은 한 것 같아요. 그 여행 타 지역에 있는 응급실 가서 처치하고 바로 올라와서 입원까지 하고 지금 온 거랍니다. 근데 원래 못 먹는 음식이 없는데 못 먹는 음식 중에 하나가 굴이 될 것 같아, 이제.
이제 병원에서 죽이 나오잖아. 둘째 날에 이제, 서, 이제 아침에는 간이 안 된 것들로만 나왔고, 두 번째는 점점 이게 간이 들어오더라고. 무슨 국이 나와서 하나 먹었는데 뭔가 뭐 건더기가 들어있는 거야.
음,
봤더니 굴이 들어있는 거야, 국에. <laughs> 나 그래서 거기서 진짜 토할 뻔했잖아, 진심. 그 하필이면 굴이 들어있냐고. 아니, 물론 깨끗하게 소독이 되었겠지만 거기 거는 크리스마스 전날 다행히도 나왔다 이 말이지. 별안간 여행 브이로그에서 투병 브이로그로 바뀌었다 이 말이야. 가위도 눌렸잖아요, 저 병, 병원에서 어제. 지금은 기운은 돌아왔다. 당이 들어가니 좀 살 것 같네. 멍 들었어. 근데 여기는 멍은 안 들었어.
음.
몇 개를 찔러. 음, 아니 피 검사를 했는데 또 하고, 검사가 이상하다면서 한 번 또 하고, 하루에만 피 세 번 채혈해서 거의 헌혈만큼 했잖아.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고양이가 너무 보고 싶어서 힘들었어, 진짜. 메리 크리스마스. 빵부터 이렇게 맛있으면 어떡해?
식전빵이에요.
어, 그니까.
돈 주고 시킨 것도 아닌데.
무조건 샐러드 아니고 빵으로 시켜야 돼.
음, 어,
나는 그 어떤 식전빵보다 아웃백 부키맨 브레드가 제일 맛있다 생각했었거든? 근데 더 맛있어.
음. 와, 대박이다.
어쩜 이렇게 맨빵인데 맛있어?
음.
이거는 화덕에 구운 거야. 너무 맛있어.
뭐지, 근데? 소금이랑 뭐 있는데.
크리스마스.
그러니까.
아, 근데 뇨끼를 먹었어야 되는데.
음, 와우.
와, 너무 맛있다.
식전빵 근데 나왔을 때 비주얼이 너무 충격적이었어.
음. 근데 이건 따뜻할 때 먹어야 맛있는 거야.
음. 버섯도 엄청 크다, 저. 토마토는 하나 들어갔네요.
이 밥알의 식감. 너무 맛있다.
음. 이게 킥이거든요.
맛있어. 피자 나왔다. 피자 담당. 담당.
뭐,
안 매워.
음, 아, 매콤해. 어? 이거 그거다. 식전빵.
응. 응. 은근히 담백한 맛이네. 둘 다 매워.
묘한 게, 이 빵이 다 커.
아니, 이게 더 맛있어.
아까 먹다 보니까 또 은근 매력 있어. 아니, 너무 맛있어.
요리가 다 맛있어요.
음. 다음에 꼭 뇨끼를 먹어보자고요.